안녕하세요. 뷰릿 채널의 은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요 티칭 밴드만을 이용해서 힙 운동을 해볼 거예요. 딱 세 가지 동작이고 굉장히 쉽고 간단한 동작이니 아 더워. 아 힘들어. 바로 따라와 볼게요. 네, 이제 동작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세 가지 동작을 삼십 번씩 총 구십 번으로 해볼 거예요. 먼저 티칭 밴드 가져와서 끈 길이 조절부터 해볼 거예요. 저는 제 팔 정도 길이로 이렇게 맞춰서 했고요. 다들 이렇게 팔 정도 길이로 하면서 각각 본인의 강도에 맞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발에 넣고 동작을 들어가 볼게요. 티칭 밴드 손잡이 부분을 발바닥에 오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이 상태에서 양손으로 밴드를 잡고 천천히 끌어올려 줄 거예요. 네, 이제 이때 어깨가 안으로 말리지 않게 살짝 뒤로 펴줄게요. 네, 이제 그 상태에서 먼저 엉덩이 뒤쪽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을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복부 힘 주시고 시선 정면, 정수리는 쭉 뽑아줄게요. 이제 다리를 천천히 발끝 포인한 상태에서 뒤로 조금씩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때 천천히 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다시 갈게요. 마시고 엉덩이 힘 꽉 준 상태에서 허리 꺾이지 않을 정도로 천천히 올릴게요. 아니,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열다섯 번씩 먼저 왼쪽부터 가볼게요. 복부 힘 주시고 시선 정면, 정수리 쭉 끌어올린 상태에서 상체는 살짝 펴주세요. 여기서 복부 힘 꽉 주셔서 허리 꺾이지 않게 해줄게요. 이제 천천히 그 상태로 왼발을 뒤로 천천히 뻗어서 발끝 포인. 여기서 엉덩이 힘 꽉 준 상태로 올릴 수 있는 만큼 up, down, 다시 up. 네, 열다섯 번 가볼게요. 하나, 둘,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중심도 잘 잡으셔야 돼요. 셋, 넷, 천천히 돌아왔다. 다섯, 여섯, 다리를 살짝 사선 바깥으로 올리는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는 숨에 up, 다섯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후. 네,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발끝을 사선 바깥으로 뻗은 상태에서 발끝 포인, 엉덩이 힘, 하나, 둘, 중심 잘 잡으시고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와요. 셋, 넷, 다섯, 복부 힘, 여섯, 일곱, 정수리 쭉, 여덟, 아홉, 열, 다 했어요. 다섯 번 더. 하나, 둘, 복부 힘 주세요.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후. 네, 잘하셨어요. 이제 스트레칭하고 바로 이어서 또 가볼게요. 먼저 양손으로 어깨 끝 잡고 팔꿈치로 원을 천천히 그려줄 거예요. 밴드를 잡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팔에도 긴장이 들어와서 가볍게 풀어주는 게 좋아요. 네, 이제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움직여줄게요. 네, 돌아오시고 양손 가볍게 털어주세요. 네, 다시 왼쪽부터 가볼게요. 천천히 밴드 끌어올려 주시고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발끝 포인트, 넷, 엉덩이 자극 들어와요. 다섯, 여섯, 일곱, 허리 꺾이지 않게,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다리를 쭉 길게 뽑는 느낌으로 해줄 거예요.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후. 네, 이제 바로 오른쪽 가볼게요. 발끝 포인트, 다리 최대한 길게 뽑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복부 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집중해주세요. 아홉, 열, 하나, 중심 잘 잡으시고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후. 네, 너무 잘하셨어요. 힘들죠? <laughs> 저도 힘들어요.
굉장히 쉽고 간단.
네, 잠깐 스트레칭 또 해볼게요. 엉덩이를 원 그리듯이 천천히 움직여줄 거예요. 다리 사이 골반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천천히 넓게 넓게 움직여줄게요. 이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을 정도로만 움직여주세요. 다섯 번 갈게요. 하나, 둘, 호흡 크게 크게 하시면서 쉴게요. 셋, 넷, 다섯. 네, 이제 반대쪽 하나, 둘, 할 수 있는 만큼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이제 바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엉덩이 옆쪽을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밴드 잡고 들어 올려주시고요. 다리 사이는 살짝 골반 너비 정도로만 벌려줄게요. 네, 이제 여기서 시선 정면 바라보고 정수리 쭉 뽑은 상태로 발 뒤꿈치 뻥 차는 느낌으로 천천히 옆으로 뻗을 거예요. 내쉬는 숨에 하나, 이런 식으로 대신 중심을 반대쪽 다리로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가볼게요. 열다섯 번 하나, 천천히 돌아왔다가 둘, 셋, 넷, 발은 최대한 flex 모양으로 해줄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복부 힘 주시고 골반이 뒤로 나가거나 앞으로 넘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아홉, 열, 다섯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이제 반대쪽도 해줄 텐데 좀 더 강도를 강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밴드를 이렇게 트위스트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밴드의 이 방향 때문에 자극을 좀 더 제대로 넣어줄 수 있어요. 힘든 분들은 계속 그대로 가셔도 돼요. 가볼게요. 복부 힘 꽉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마찬가지로 다리 길게 뽑는 느낌. 다섯, 대신 발은 계속 flex 모양 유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잘하셨어요. 이제 잠깐 스트레칭 하고 다시 반복하겠습니다. 팔을 이렇게 가로로 쭉 뻗은 상태에서 천천히 옆구리를 쫙 늘린다는 느낌으로 내려갈게요. 천천히 오 초 유지하네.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오시고 바로 이어서 반대쪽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이제 바로 다시 동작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리 사이 골반 너비 할게요. 하나, 둘, 셋, 엉덩이 집중. 넷, 다섯, 여섯, 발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해주세요. 일곱, 여덟, 중심 잘 잡으시고 아홉, 열, 하나, 둘, 복부 잡을게요. 셋, 넷, 마지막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후. 네, 이제 바로 반대쪽 이어서 가겠습니다. 어깨 살짝 펴주시고 복부 힘, 시선 정면, 정수리 쭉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복부 힘, 여덟, 골반은 정면 바라보게 해주세요. 아홉, 열, 다섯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후. 네, 엉덩이 자극 오는 거 느껴질 거예요. 네, 또 잠깐 스트레칭 할게요. 손 가볍게 한번 털어주시고 주먹 쥔 상태에서 손목 스트레칭 해볼게요. 천천히 주먹으로 원을 크게 크게 그려주세요. 다섯 번 하나. 이때 호흡 해줄게요. 둘, 마시고 숨, 셋, 넷, 다섯. 이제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이때 팔은 움직이지 않게 주먹만 최대한 움직여줄게요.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돌아올게요. 네, 이제 다 했어요. 마지막 동작만 남았는데요. 먼저 티칭밴드 끈 길이 조절을 살짝 짧게 만든 상태에서 해볼게요. 살짝 손끝에서 팔꿈치 정도 길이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바로 동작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열다섯 번 가볼게요. 발끝 포인, 천천히 발끝으로 원을 그려주세요. 하나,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셋, 복부 힘 꽉 줄게요. 넷, 시선 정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게요. 후. 네, 잘했어요. 이제 바로 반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강도가 너무 약하게 느껴지면 끈 길이를 살짝 더 짧게 줄여주시면 됩니다. 양손 깍지 낀 상태에서 열다섯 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엉덩이에도 최대한 집중, 복부 힘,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잠깐 스트레칭하고 다시 동작 반복해볼게요.
네, 양손 깍지 껴서 오른 다리를 천천히 쭉 당겨주시고 그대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온 다음 반대쪽 마시고 후 가슴 쪽으로 살짝 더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이제 마지막 딱 한 세트씩 더 반복해보겠습니다. 진짜 다 했어요. 네, 이제 왼쪽부터 먼저 가볼게요. 가슴 쪽에 가져오시고 복부 힘 꽉 쥔 상태에서 동작 안정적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발끝 포인, 다리 길어지는 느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복부 힘 계속 놓치지 않아요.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이제 반대쪽 가볼게요. 지금 온몸에 땀이 나죠, 여러분? 저도 지금 등까지 땀이 쫙 났어요. 네, 이제 다 했어요. 마지막 열다섯 번 가겠습니다. 다리 사이 살짝 골반 너비, 발끝 포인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는 끌어내리면서 아홉, 열, 마지막 다섯 번 하나, 둘, 셋, 다리 후들거리지만 최대한 균형 잡고 넷, 마지막 다섯.
네, 천천히 돌아올게요. 와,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진짜 힘든 동작인데 지금 이렇게 끝까지 해낸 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지금 셀프 칭찬 꼭 해주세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스트레칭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왼다리를 이렇게 접어서 손으로 발목 잡아주시고 무릎 최대한 아래로 쭉 끌어내려주세요. 그래서 허벅지 앞쪽이 자극 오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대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 무릎을 살짝 더 뒤로 밀어내면서 아래로 끌어내릴게요. 좋아요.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이런 식으로 티칭밴드 이용해서 힙 운동을 해봤는데 전 지금 힙뿐만 아니라 다리까지 막 후들거리는 <laughs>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모두 뷰티풀 하루 되세요.